저 식당에 밥 먹으러 가는가 봐. 나 오라 할게.
조심 올라가요. 신랑이
싫어. 이게 이걸 의자 갖고 오면 안 된다는 게.
쫙 찍어. 옆에서 이렇게 찍어. 37만 원. 여기도 찍고 밑으로 뺑 돌아 찍어줘.
아, 나 크구만.
거기. 야, 가만, 가만, 가만. 뭐?
잡고 있어. 천천히 찔러. 이걸로 주기가 불편하지.
여기 3m 넘을 거야.
2m 80.
어. 얘가 그림만 좋아하셔. 그래서 설뿐이라 내가 끝까지 잘 보죠. 2m 80 간데 3m 될 건데?
여기 사장님 그래 여기서?
세고나 이거 돌 이거 넣고 이거는?
내 거예요.
어.
이 설단성이 얼마지?
일단 그냥 7만 원 갖고 하셔. 7만 원. 사장님 상자로 드린 거예요.
여기 제일 싫어.
2만.
여기서 아까 은하는 얼마에 받았지?
30.
30?
은하 30, 레코트반 33만 원.
여기도 레코트판 이거 한 장이 얼마예요?
어떤 거요? 저거?
응.
가이다 산 거니까 싸게 줄게.
얼마예요?
6,000원씩 줄게.
저쪽에서 5,000원씩에 싹 사셨단디 그분이 5,000원 명품한테 그 사신다 그러면 그렇게 주셔봐.
어?
우리 그 돌판 33만 원 가져갔어.
아, 가져가셨어?
돌판은 돌판대로 사가셨어.
아, 그러면 저는 안 봤어?
어떤 거? 그 돌판 사신 분이?
응, 아줌마 둘이.
아니요, 안 봤어. 돌판 사신 분 남자 같은.
아니야.
우리는 벌써 거의 돈 100만 원 가까이 지금
60만 원, 64만 원.
올라가고 있네. 두 가지 팔아갖고.
토요일
응?
날 유튜브 들어가. 토요일 날 차 토요일 날 오픈하잖아.
응. 응. 그렇죠?
물건 많이 갖고 와서 많이 팔고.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토요일 날. 오늘 다른 물건 싹 들어가. 아, 여기 <laughs> 이대로 하고 또 생겼어.
그 사장님, 땡꾸용물 여기 뿌려서 닦으면 후황이 버리면.
아, 그거 때가 엄청 잘 사요.
얼마나 합니까?
네?
요거요.
요거 그냥 싸게 드릴게. 가만있어 봐요. 요거
차 닦을 때, 차 호일도 잘 닦고 엔진도 잘 닦이고 기가 막혀.
차 바깥에 닦아도 아니 얼마에 한 개가?
예. 다섯 개 10,000원이에요.
5개 10,000원 팔면 안 되지, 양반아.
아, 나 이거 좋다.
아유, 내가 백수를 백수에 얼마 사는 것도 계산하고 있는데.
누가 갖고 왔지?
사장님, 이거 가요 아니고 또 연주법이에요? 예? 다 연주요? 예, 요, 예, 털을 올리기에 이거 하나만 연주를
저 꽃나무 차 한 대 누구 차야? 새로 오신 분?
요거? 예.
아, 나 나무 좋은 거 갖고 왔네. 응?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